일단 빨리 잡아보죠. 네, 빨리 잡아야 되는 것 같아요. 어야, 아파라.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잡을 수 있어요. 1, 2, 3, 4 하시죠? 4명 다 들어가 볼까요? 기양하는 거? 4명이서 한번 들어가 보죠 뭐. 궁금하긴 하네요. 요거 인트로 하면 좀 다 보고 갈게요. 밥 먹고 갑시다, 밥. 감사합니다. 사진님 못 드신 것 같은데? 그 4명이서 같이 들어가 보시죠. 그 장미 받는 분 계시면 이제 다 몰리면 돼요. 그 생각을 못했네요. 그러고 보니 4명 다 받는 거는. 아이야. 이제 800줄이요.
이제 장미 나옵니다. 자, 장미.
바로 멈출 시간이야.
다 들어오세요. 다들. 다들 들어오세요. 4명 다 들어가지긴 하는데 뒤가 문제네요.
꿈속에 온 걸 환영해.
그냥 브레이크 걸어버리죠. 그냥 빨리 빨리 브레이크 걸고 가야죠, 이제. 장미 나오기 전에.
응?
장미 걸기 전에 빨리 걸고 나가면 됩니다. 됐다.
돌아와줘.
자,
내 곁으로. 봐주는 것도 정도가 있어. 봐주는 것도 방해하면 나쁜 아이. 방해하면 나쁜 아이. 봐주는 것도 정도가 있어. 아?
금방 걸리긴 하네요. 네, 딜이 좋아가지고 금방 잡긴 할 것 같은데요?
아니, 널 부르고 있어.
과연 정말 지나갈까요, 장미가? 정말 다 지나가네요.
영원히 잠들게 해줄게.
오, 아, 이렇게 되는구나. 뭔가 신기하긴 하네요. 저거 아파요, 광. 이제 다음 장미 나올 거예요. 근데 이게 이렇게 한 번 받고 나와서 디버프가 안 사라지는 거 보니까 장미 계속 지나갈 것 같거든요? 디버프 사라졌다.
내 곁으로.
일단 이거 브레이크 걸어보죠. 뭐지? 안 걸리는데요? 이게 빨리 잡아야 되나봐요.
아,
일단 빨리 잡아보죠.
내게서.
네, 빨리 잡아야 되는 것 같아요. 어야, 아파라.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?
내게서.
잡을 수 있어요.
내게서.
안 돼. 아, 궁으로도 이걸 못 씹네.
내게서.
누워있겠습니다.
함께하고.
그래도 잡을 수 있네요. 딜이 좋아서. 오늘의 교훈. 포기하지 말자예요? 아니야, 이거 4명이 들어가지 말자, 이거죠.